우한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한 닥터김의 김성입니다. 벌써 초여름이 시작되는 6월이네요. 올해도 어김없이 찾아올 살인적인 무더위를 건강하게 잘 지키기 위해서는 본격적으로 체력 관리에 힘써야 될 시기이죠. 무더위를 이길 체력 관리는 무엇보다도 섭생이 중요한데, 우리가 섭취한 음식을 분해하고 소화시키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장기인 위의 건강이 우선 선행돼야겠습니다. 김 PD님, 우리나라에서 감기만큼이나 많은 환자들이 병원을 찾는 질환이 뭔지 아세요?
아니요, 잘 모르겠어요.
바로 위염이죠. 환자들이 보통 속이 쓰리고 더부룩하고 두통까지 동반해서 식욕이 떨어지고 또 트름이 심하고 미식거려서 식사를 제대로 못해서 굉장히 체력이 저하가 돼서 병원을 찾는 경우가 많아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흔히 겪는 질환이고 주위에서 많이 보는 질환이기 때문에 이게 얼마나 위험한 질환인지 간과하기 쉽죠. 그렇지만 위염을 잘 치료하고 관리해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제일 많은 사람들이 걸리는 암이 뭔지 아세요? 바로 위암입니다. 근데 이제 위암의 원인이 뭐냐 하면 잘못된 식습관에 의해서 만성적으로 위염을 앓을 때 걸릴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는 거예요. 빨리빨리 병원에 와서 제대로 원인을 알고 식습관이나 치료를 제대로 받아야 되는데, 가까운 약국에서 약을 먹으면서 그럭저럭 지내다가 오니까 진행이 되는 경우예요. 예를 들어서 만성 위축성 위염 같은 경우에는 오랫동안 위에 염증이 일으켜져서 위 점막이 거의 소실되다시피 하는 그런 상태인데, 만성 위축성 위염의 경우에는 일반 사람들보다 위암의 발생 확률이 6배에서 무려 20배나 높다고요. 그러니까 미리미리 위염을 관리해야겠죠. 바로 우리들의 식습관 때문이죠. 만성위염이나 위암을 유발할 수 있는 우리의 식습관은 첫 번째, 맵고 자극적인 특히 짠 음식을 섭취하는 식습관이죠. 이런 음식을 선호하는 사람들은 짠 음식을 즐기는 그런 식습관을 가졌는데, 그 염분 섭취량이 전 세계에서 제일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두 번째로는 폭식이나 과식하는 식습관이죠. 우리나라의 빨리빨리 문화나 환경이 안타깝게도 짧은 시간에 빨리 음식을 먹어치우는 그런 식습관을 키우게 됐는데, 이것은 결국 폭식이나 과식을 부르게 되고, 폭식이나 과식은 위에 산을 많이 분비시켜서 결국은 위염을 안고 살게 되겠죠. 세 번째로는 음식을 나눠 먹는 식습관이죠. 자기가 먹던 수저로 같은 공동 찌개를 놓고 같이 퍼먹는다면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같은 세균이 전염이 되겠죠. 서로. 이게 감염성 세균인데 수저를 통해서 묻어나온 세균이 감염을 시키는 거죠. 우리의 위는 강한 산성 상태이기 때문에 보통 일반적인 세균은 살아남거나 증식을 못하게 되죠. 헬리코박터 파일로리라는 세균은 강한 산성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세균이기 때문에 우리의 위에서 증식이 되고 살아서 우리 위 점막을 염증으로 시달리게 하고, 이렇게 되다 보면 우리는 만성위축성 위염, 장상피 화생을 거쳐서 위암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더군다나 만성위축성 위염이나 장상피 화생 같은 거는 만성적으로 우리의 위를 염증을 발생시켰기 때문에 이미 우리의 위 점막은 변화가 많이 된 상태인데, 이런 상태를 다시 정상적인 점막 상태로 되돌릴 수 있는 치료 방법은 없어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예방. 지금 방금 금PD님이 말씀하신 여러 가지 잘못된 식습관을 고치면 되겠죠. 첫째, 맵고 자극적인 음식, 특히 짠 음식을 피하고, 예를 들어서 국을 먹는다고 하면 건더기만 건져 먹는 거야. 그러면 국물을 안 먹으면 염분이 많이 섭취가 안 되겠죠. 두 번째로는 과식이나 폭식을 피해야 되는데, 그 방법은 모든 음식을 20번씩 30번씩 씹어 먹게 되면 폭식이나 과식을 피할 수가 있죠. 세 번째로는 아주 중요한데, 1년에 한 번씩 우리들은 위내시경을 반드시 받아야 돼요. 그래야지 위암이 되기 전 단계인 조기 위암 또는 위암 전 단계를 발견하게 되고, 그러면 치료 과정이 완전히 달라져요. 위암의 경우에는 위를 절제를 받아야 되지만 조기 위암인 경우에는 점막만 도려내면 되기 때문에 치료에서도 큰 차이가 나고 우리의 앞으로의 건강 상태에 큰 차이가 나기 때문에 반드시 1년에 한 번씩 위내시경을 받아야 됩니다. 또 네 번째로는 위내시경을 받을 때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세균이 살고 있는지를 점검을 받아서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세균이 우리 위에 살고 있을 때는 박멸을 받도록 약 처방을 받아야 돼요. 이때 부부는 될 수 있으면 동시에 치료를 받아야지 돼요. 왜냐하면 핑퐁 게임에 있어서 서로에게 다시 전염을 시킬 수 있고 또 재발이 될 수 있기 때문이죠. 또 그 이외에 박멸을 받는 경우에도 박멸 후에 헬리코박터 세균이 다시 전염되지 않게 아주 주의해야겠죠. 우한 여러분, 건강한 식습관으로 위를 튼튼하게, 그리고 무더운 여름을 건강하고 슬기롭게 보낼 수 있도록 노력하는 우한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